에베소서 일 장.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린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할렐루야, 사랑문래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와 더불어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 십자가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으로 성취된 사건입니다. 오늘 에베소서 일 장 본문에서 삼 절부터 육 절까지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말하고 있으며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예수님의 사랑을 기록하고 있고, 더 나아가 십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보혜사 성령님의 사랑을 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이루어진 십자가의 은혜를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십자가는 예수님의 고귀한 희생으로 성취된 구원의 사건입니다. 만약 십자가가 없다 한다면 하나님의 사랑도 은혜도 복음도 구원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믿음의 시작과 과정과 끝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사랑으로 성취한 십자가가 오늘을 살아가는 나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요? 먼저는 우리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인해서 죄의 사함을 받았습니다. 본문 칠 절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속량으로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속량은 값을 치르고 샀다라는 의미입니다. 속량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의 값을 지불하시고 우리를 샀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얼마나 고귀하고 존재, 귀한 존재입니까? 예수님의 값비싼 희생의 대가로 우리는 죄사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혹시 우리가 살아가면서 용기 잃을 수밖에 없는 환경과 여건에 처했다 할지라도 나의 정체성을 회복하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죽으신 고귀하고 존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의 가치가 바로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돌아가셨음이 있음을 기억하고요. 다시 한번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 죄 사함의 확신 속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사랑은 세상의 권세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본문 십 절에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구원을 통해서 세상의 모든 권위와 권세로 이 땅의 것들을 다스릴 그런 능력을 공급받았습니다. 이 예수님의 권세와 권위가 바로 성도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보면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분인데요. 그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왕의 권세와 권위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분의 위로와 사랑이 또 은혜가 우리를 떠나지 아니함을 기억하고 날마다 십자가의 그 권세와 능력을 공급받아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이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 보여주신 놀라운 은혜는 우리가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찬송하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본문 십이 절부터 십사 절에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성령의 인침을 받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본문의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기업을 보증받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인생이 되도록 도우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 사랑을 전하는 복음의 증인되었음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그 십자가의 사랑이 나에게 주시는 의미는 먼저 우리는 죄 사함을 받았고요, 세상의 권세를 가지게 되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 사랑을 날마다 기억하면서 우리 주변에 아직도 이 십자가의 사랑을 경험하지 못한 많은 사람들에게 십자가의 사랑을 증거하고 나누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하루도 우리 모두가 복음의 영광스러운 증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 우리에게 죄사함의 은혜를 허락하시고 예수님이 가지신 권세를 우리에게 허락하시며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은혜와 믿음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하루도 우리가 얼마나 존귀하고 고귀한 존재인가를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의 죽음을 통해 다시 한번 묵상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주어진 이 환난 많은 세상을 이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가지고 힘있게 살아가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는 사랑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